이번 시간은 주택관리사 제도에 관련한 내용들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저희가 볼 거는 주택관리사보 자격증의 교부가 됩니다. 교부. 자, 4절에 관한 부분들인데, 일단은 저희가 주택관리사 자격증입니다. 주택관리사 자격증에 관한 지문, 자격과 관련한 몇 가지만 간단히 보시도록 하죠. 자, 지금 저희가 이제 준비하는 건 주택관리사 보예요. 보인데, 주택관리사 보를 가지고 주택관리 업무를 할 수도 있지만 주택관리사를 취득해서 제가 주택관리 업무를 제가 진행할 수도 있죠. 자, 일단 1번에 보시면 주택관리사보 자격 교부대에서는 보시면 주택관리사보가 되려는 자는 장관이 시행하는 그 자격시험에 합격한 후 시도지사로부터 증서를 발급받죠. 그래서 그 자격을 가지고 주택관리 업무를 저희가 수행을 하게 됩니다. 일단 주택관리사 자격이다 이제 보시면 여기서 제가 보면 크게 일단은 저희가 두 가지 정도 살펴봅니다. 자, 주택관리사나 또 주택관리사 봅니다. 그래서 주택관리사의 자격을 저희가 취득하든 또는 주택관리사 보의 자격을 취득하든 모든 자들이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저희가 주택관리사 보나 주택관리사의 자격을 취득하더라도 일정으로 법령으로 정한 결격사유에 해당하면 뭐 하더라? 자격을 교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제가 잠깐 볼게. 첫 번째는 주택관리사 등의 저희가 결격 사유를 좀 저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주택관리사 등이란 거 말씀드렸다시피 주택관리사 보가 포함된 개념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5가지 사유에 해당하게 되면 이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라면 주택관리사든 또 주택관리사 보든 저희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 제가 보면 유인물에 보시면 동그라미 2번에서 보면 1번에 금치산 또는 저희가 한정치산자, 2번은 파산 선고를 받은 자로서 복권되지 아니하면, 3번은 금고 이상의 실형의 선고를 받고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로부터 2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면, 4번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 선고를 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거나, 5번은 주택관리사 등의 자격이 취소된 후 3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와 같은 이 5가지 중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라면 뭐더라? 주택관리사나 주택관리사 보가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주택관리사 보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했는데 이 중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에 해당하면 어떻게 합니까? 합격을 해버렸는데 합격이 되더라도 그 자격을 취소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 이 결격사에 해당되는 경우 거의 없어요. 그러나 간혹 드물게 보면 이 결격사에 해당이 된지를 모르고 자격 준비를 하시다가 수업 중에 이러한 사유가 나에 해당하는지 알고 중간에 하차하신 분이 간혹 있어요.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와 같은 결격사유에 관한 거 잠깐 보시고, 자, 그럼 이렇게 이제 보시면 결격사유 하나 봤고요. 자, 저희가 주택관리사 보의 자격을 저희가 취득을 했어요. 취득은 지금 저희가 시험을 통해서 주택관리사 보의 자격을 취득했다면 저희가 주택관리사의 자격을 저희가 갖는데, 취득을 해서 일정이 제가 보면 실무 등 기타 관련 경력을 인정받아서 사회 자격을 취득하는데, 사는 제가 보면 여기는 뭐, 이게 사는, 여기는 시험을 통해 취득하지만 여기는 실무 관련된 뭐를 경력을 인정받으면 사회 자격을 저희가 주게 됩니다. 자, 자격은 저희가 밑에 있는 박스가 뭐 크게 저희가 여섯 가지 규정을 저희가 두고 있네요. 그래서 보니까 시도지사는 주택관리사보 시험에 합격한 자로서 1부터 이제 6까지 해당되는 지문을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1에서 6에 해당되는 경력에 해당한다면 뭐 하겠더라? 그 자격을 저희가 사로서 갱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력상은 제가 크게 보면 경력상은 이 사가 되기 위한 경력은 제가 총해서 6가지 중에 어느 하나에 해당한다면 뭐 하겠더라? 저희가 보에서 사로 경력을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문은 이제 들어가기 전에 크게 보면 그럼 6가지인데 경력은 어떻게 인정할 거냐 했을 때 연수를 가지고 물어보게 되면 저희가 3년과 몇 년을 5년의 어떤 실무적인 경력을 인정받으면 주겠더라 해서 3년의 경력이란 것은 크게 이제 보시면 제가 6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3년의 경력을 인정해 주는 것은 자격을 취득하고 누구로서 관리사무소장으로서 저희가 3년의 경력을 인정받아요. 여기는 경력이 없는 거를 놓고 갔을 때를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경력이 없는 상태에 보의 자격을 취득을 해서 소장으로 채용 배치가 돼서 몇 년이 지나면 3년이 지나면 뭐예요? 보에서 사로 경력을 인정받아서 이제 보를 떼고 사를 달고 뭐예요? 근무하는 세대수 관계없이 근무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소장은 3년입니다. 그러면 관리사무소에 근무하는 직원들은 인정을 하지 않나요? 이제 관련해서 2번부터 2번이 그에 관한 지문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시면 5년의 경력이 이제 보시면 크게 보면 이게 나머지란 건 저희가 여기 이제 보시면 교재로 유인물로 간다면 번호 1번 소장 관련해서 경력은 3년인데 나머지란 건 저희가 지문 2번부터 쭉 해서 6번까지 관련한 경력을 물었을 때는 저희가 몇 년의 규정을 두고 있다? 저희가 5년의 경력을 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제 하나 볼 것은 그러면 나머지란 지문 중에 모두를 일단 볼게요. 일단 여기서는 저희가 2번 지문만 하나 보죠. 모든 지문을 지금 저희가 다 하나하나 머리에 다 담아서 이거를 정리하는 과정이 아니라 크게 이러이러한 과정이다 보니까 지금 일단 여기서는 저희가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보시면 관리사무소만 잠깐 보죠. 관리사무소. 관리사무소라면 어떻게 돼요? 제가 보면 뭐 위탁이든 자치든 관계없습니다. 위탁을 맡아서 직원들이 파견이 돼서 근무하는 경우든 아니면 자치관리에서 입주회의에서 소장이나 직원, 그 직원을 뽑아서 근무하는 경우든 그거는 개의치 않고 관리사무소에 근무하는 경력만 가지고 봤을 때 뭐가 된다는 겁니까? 경력은 몇 년이에요? 5년 이상의 경력만 쌓으면 직원으로서 5년 이상의 경력만 쌓으면 사로 자격을 인정을 해줍니다. 근데 하나 주의할 게 있어요. 이 관리사무소에 근무하는 직원 모두가 저희가 이 5년 이상의 경력을 쌓았다 하더라도 다 주는 게 아니라 이 관리사무소 직원 중에서 보시면 저희가 세 가지 직종에 근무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디에 대해서 저희가 경비원과 그리고 소독원과 그 다음에 저희가 경비원, 소독원, 저희가 지문 잠깐 보겠습니다. 그래서 경비원, 소독원, 그리고 청소원이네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경비원, 소독원, 청소원입니다. 그래서 경비원이나 저희가 소독원이나 그리고 청소원으로서 몇 년에 5년 이상의 경력을 쌓았다 하더라도 이때는 그 실무 경력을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요거 하나만 보자. 그럼 여기 경력을 일단 크게 두 가지만 보시죠. 경력을 가지고 어떤 저희가 사를 줬을 때 연수는 몇 년이에요? 3년과 5년의 경력인데 소장으로서 순수 몇 년의 경력이라면 3년이면 사를 주겠고요. 그리고 관리사무소 직원으로서 5년 이상의 실무 경력을 쌓으면 사를 주는데 그 중에서 경비원이나 그리고 경비원이나 소독원이나 청소원의 직에 5년 이상의 근무를 했다면 경력을 인정한다? 아닙니다. 이 정도까지만. 물론 소장이든 직원이든 근무하는 세대수, 해당 단지 세대수에 따라서 또 어디요? 주상복합인 경우에 따라서 직원과 소장에 따라 세대수로 구분해서 정리를 해야겠지만 그런 부분은 제가 기본 과정으로 넘기고 여기 이제 보시면 경력 인정에는 크게 봤을 때 이 소장과 직원과 관련한 요 두 가지 정도 경력 기준만 정리하는 걸로 가볍게 정리하시도록 합니다.
자, 일단은 사자격증 교부했습니다. 사든 보든. 그래서 사든 보든 자격을 취득했으면 이제 뭐예요? 공동주택에 채용이 되죠. 채용이 되면 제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관리사무소장의 직으로서 이제 근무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공동주택에 이제 관리사무소장으로 저 보면 채용을 해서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몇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사든 또는 보든 자격을 취득했으면 관리사무소 직원으로서 이제 가서 근무하려면 누군가는 뭐 해줘야 돼요? 채용을 해줘야지만 뭐예요? 관리사무소 직원으로 배치가 되겠죠. 그러면 누가 관리사무 소장으로 공동주택에 근무하게 될 주택관리사나보를 채용해 줄 거냐가 저희가 5절의 1번에 배치 규정 잠깐 나와 있죠. 자, 그래서 보니까 1번 공동주택을 관리하는 다음 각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주택관리사를 해당 공동주택의 소장으로 배치해야 한다. 그래서 관리사무소장은 저희가 꼭 배치합니다. 소장을 일정 규모 이상의 공동주택에 따라서 소장을 배치하지 않게 되면 이 주택법령에 따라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따른 벌칙 규정이 있죠. 그래서 소장은 꼭 배치를 합니다. 다만 500세대 미만의 공동주택에는 주택관리사를 가름 주택관리사보를 공동주택 소장으로 배치할 수 있다. 그래서 소장 배치를 하는 기준이 되는 세대수가 500세대를 기준으로 해서 500세대 이상이냐 그리고 500세대 미만으로 나누었을 때 이야기죠. 그러면 500세대 이상과 500세대 미만이었을 때 관리사무소장으로 근무할 주택관리사나 보를 배치하는데 세대수가 500세대 이상이면 이때는 누구를 배치합니까? 주택관리사입니다. 이때는 500세대 이상이면 주택관리 여기는 사만 가능합니다. 보는 안 돼요. 주택관리사만 가능하고요. 자, 근무하는 또는 배치되는 세대수가 500세대 미만이면 여기는 누구 갑니까? 여기는 저희가 주택관리사도 가능합니다. 주택관리사 또는 저희가 주택관리사 보도 갑니다. 그러면 자격을 취득해서 산하보의 자격을 취득했다면 그 공동주택에 채용이 되는 기준이 되는 세대수가 몇 세대를 기준으로 500세대를 기준으로 이상이냐 미만이냐에 따라서 산하보를 채용을 하는데 세대수가 얼마 이상이라면 저희가 500세대 이상이라면 주택관리 사만 채용이 갑니다. 그러면 보는 갈 수 있나? 그건 안 됩니다. 보가 500세대 이상이 가게 되면 여기는 무자격 저희가 자로서 법령에 따른 처벌을 받습니다.
물론 보가 가서 근무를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일정한 자들이 그냥 몰래 와서 그냥 얼렁뚱땅 근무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사항이 적발이 된다면 근무한 이 자격자도 처벌되지만 또 근무케 하는 그자도 처벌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뭐 전혀 뭐 생각도 안 하시겠지만 혹시 그런 제의가 오더라도 그런 거절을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런 경우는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이어서 보도록 배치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어느 정도 지금은 저희가 체크해낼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누가 이상 미만에 따라서 산하보를 소장으로 배치할 거냐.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따른 자는 배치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기역은 입주대표회의입니다. 입주대표회 가봤더니 양가로 자치관리라고 그랬죠. 그 자치관리는 이제 보시면 소장을 포함한 직원들을 채용 배치를 입주대표회의 의결로서 결정을 하죠. 그 다음에 니은은 임대주택인 경우는 누가? 임대사업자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요. 임대주택도 뭐예요? 임대주택도 보시면 500세대 이상이냐 미만이냐에 따라서 사를 또는 보를 배치하게 됩니다. 디귿. 관리업무는 인계하기 전에 사업주체죠. 그래서 관리업무 인계하기 전입니다. 인계해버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나와 있고요. 리을, 주택관리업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위탁이라면 주택관리업자가 저희가 소장을 채용을 배치합니다. 그럼 여기는 자, 그러면 세대수에 따라서 500세대 이상 미만. 그러면 사업계획 승인 대상이면 다가 아닙니다. 최소 이 규모 이상의 공동주택 이상이면 뭐예요? 소장을 배치를 하되 그 규모가 500세대 이상이면 사를, 미만이면 사나 보를 가라고 그랬습니다. 여기는 관리사무소장을 배치해야 하는 법령 규정에 따라서 최소 어느 규모에 해당하는 공동주택 이상이면 소장을 법적으로 꼭 채용해야 되는 규정을 두고 있나. 그래서 그건 몇 번 아닙니다만은 꼭 기억해 주십사 해서 말씀드렸던 중에 하나 뭐가 있었어요? 저희가 주택관리업자 등에 의한 저희가 의무